겨루기 발차기
겨루기 개인전 육 학년 김선재.
최혜수 차렷 경례. 발차기 준비.
발차기 준비.
시작.
바로 차렷 경례. 바로 차렷 경례.
차렷 경례.
차렷 경례. 초등부 육 학년 발차기 준비.
겨루기 개인전 육 학년 석수원.
시작!
발차기 이, 사, 발차기 준비.
차렷 경례.
바로 차렷 경례.
차렷 경례.
겨루기 발차기
초등부 육 학년 발차기 준비. 시작!
김동영 발차기 준비. 시작. 준비. 시작.
차렷 경례.
바로
바로 차렷 경례. 차렷 경례. 초등부 육 학년 발차기 준비.
겨루기.
시작!
육 학년 원택연 차렷 경례. 준비 시작!
차렷 경례.
바로 차렷 경례.
바로 차렷 경례.
차렷 경례. 초등부 육 학년 발차기 준비.
발차기 개인전 육 학년 강형준 차렷 경례.
시작.
발차기 준비 시작.
차렷 경례.
차렷 경례.
차렷 경례.
겨루기 발차기 육 학년 어승준 차렷 경례.
겨루기 발차기 초등 육 학년 공이무 차렷 경례. 발차기 준비 시작.
발차기 준비 시작.
차렷 경례.
경례.
바로 차렷 경례.
앞날의 차기잖아, 앞날의. 자, 겨루기 비트 발차기 육 학년 이다원 차렷 경례.
겨루기 발차기 초등 육 학년 이성우 차렷 경례.
발차기 준비. 시작.
발차기 준비 시작.
바로 차렷 경례.
차렷 경례.
차렷 경례.
품자 초등 육 학년
겨루기 비트 발차기 육 학년
경례.
차렷 겨루기 발차기 초등 육 학년 임정빈 경례.
김민정. 발차기 준비. 시작.
준비 시작.
바로 차렷 경례.
차렷 경례. 겨루기 발차기 초등 오 학년 양준서 차렷 경례.
차렷 경례. 육 학년 고유준 미트 발차기 준비.
발차기 준비.
겨루기 비트 발차기 육 학년
시작.
시작.
이서윤 차렷 경례. 발차기 준비. 시작.
차렷 경례.
차렷 경례.
바로 차렷 경례.